안녕하세요. 뭐 좀 여쭤봐도 될까요?
예.
아, 여기 원룸이 되게 많이 지어져 있어서 뭐 다른 이유가 있어서 이렇게 많이 지어지는 건지 여쭤봐요.
예. 저 위에.
부산 금정구 남산동에 소재하는 다가구 원룸이 경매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감정평가액은 7억 7,500만원인데 현재 4억 9,500만원까지 유찰됐습니다. 감정가 대비해서 64% 수준입니다. 토지의 용도지역은 이종일반 주거지역이고 북측으로 8m 도로 접했습니다. 토지의 지목은 대이고 면적은 35평 정도입니다. 건물은 총 5개 층이고 건축물 대장상 용도는 1층은 계단실이고 2층과 3층, 4층은 각각 다가구 주택이고 5층은 업무시설 오피스텔입니다. 2015년도에 사용 승인되었기 때문에 현재 9년 된 건물입니다. 주변으로는 남산초등학교가 소재하고 있고 그리고 부산 외국어대학교와 부산과학고등학교가 있습니다. 주택과 원룸 건물이 많이 보입니다. 현장 영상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뭐 좀 여쭤봐도 될까요?
예.
아, 여기 원룸이 되게 많이 지어져 있어서 뭐 다른 이유가 있어서 이렇게 많이 지어지는 건지 여쭤봐요.
예. 저 위에 외대 있잖아요, 외대.
아, 외대.
예, 외국대학교 그 학생들 때문에 원룸을 많이 지었어요.
아, 외대는 따로 기숙사가
있는데도 부족하죠.
아, 많이 부족해요.
그런 말이죠.
아,
외대 수요가 많습니까? 그러니까
주로 외대 수요입니다.
외대 학생들이 여 원룸의 수요가 되게 많네요.
학생들. 예. 예.
그래서 지금 이 건물도 지금 그 원룸으로 짓고 있는 겁니까?
아닙니다. 이거는 이제 리모라는 거죠.
리모.
네, 리모, 리모델링.
리모델링?
그러면 임대 주려고 리모델링 하는 건 아닙니까?
그렇죠. 임대 주려고도 하고, 그 다음에 또 오래돼가지고, 또 외관상 이렇게 들어오니까 또
경매가 나와가지고
경매 나와가지고.
이게 경매나 버렸어요.
예,
예.
아하. 그래, 사람이 자꾸 안 보이더라고.
요즘 주변에 보통 월세나 이런 거는 좀 어느 정도로 받을 수 있습니까?
월세는 방 원룸 하나에 한 40만 원 이래 받더라고요. 네, 30원.
40만 원. 새거 기준입니까? 아니면은 그냥
그냥 보통 한 이 정도.
아, 그럼 보증금은 그러면은
주로 싸요. 보증금은 한 2, 300.
아, 2, 300대로.
예.
아,
2, 300에 40.
예, 2, 300에 40이나 아니면 35만 원, 뭐 이렇게 받더라고요.
2, 300에 40. 아, 예, 고맙습니다.
비밀번호 출입문을 열었습니다.
주변에는 경매 나온 건물과 유사한 느낌의 원룸 건물들이 많았습니다. 이 부근은 부산 외국어대학교와 부산과학고등학교가 있는데 학생들의 기숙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인원을 수용하지 못해서 주변의 원룸 투룸에 임차를 하고 있습니다. 수익형 원룸은 배후 수요와 공실 여부가 중요한데 배후 수요도 받쳐주고 있고 공실은 많지 않을 것 같았습니다. 경매 나온 건물은 지은 지 9년이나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외관은 아주 깔끔했습니다. 건물이 필로티라서 주차 대수도 넉넉해 보였고 내부 또한 상당히 깨끗하게 사용 중이었습니다. 엘리베이터는 없었고 내부 계단은 좁았습니다. 그런데 세대수가 많지는 않아서 세입자들끼리 교행될 일은 없어 보였습니다. 경매 나온 건물은 공부와 현황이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법원 감정평가서에 의하면 2층에서 4층 부분이 일부가 제시의 건물이었는데 각각 15.66제곱미터씩 발코니 부분을 증축했다고 기재되어 있습니다. 단독주택에도 허가를 받고 발코니 확장이 가능하고 거실이나 침실, 창고 등의 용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허가를 안 받았을 수가 있기 때문에 입찰 전에는 꼭 구청에 전화하셔서 건축법상 불법이 아닌지 체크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5층의 3개 호실은 공부상 업무시설 오피스텔이지만 현황은 주거용으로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오피스텔은 주거용으로 사용해도 불법이 아니기 때문에 별 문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이 건물에는 임차인이 12명이 있는데 보증금 2천만원 이내의 임차인들은 최우선 변제를 받아서 별 문제가 없겠지만 보증금 2천만원 이상으로 계약한 8명의 임차인들은 보증금 손실을 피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낙찰받으면 인수되는 임차인은 없지만 그래도 손해보는 임차인을 좀 배려해야겠습니다. 낙찰자에게 인수되는 등기부상 권리도 없습니다. 주변의 원룸 시설을 비교하자면 보증금은 300만원에서 500만원 정도이고 월세는 35만원에서 45만원 정도 사이로 월세가 형성돼 있다고 합니다. 경매난 원룸의 경우에는 방이 12개이므로 만실을 채울 경우에 보증금 3,600만원에서 한 6천만원 정도가 될 것 같고 월세는 420만원에서 540만원 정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만약 5억원의 낙찰을 받는다면 세전 8% 이상의 수익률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인근 부동산의 말에 의하면 만실로 맞춰놓으면 7억원에도 물건을 소개해 볼 수 있다고는 합니다. 2014년도 당시의 매수자는 토지 35평과 구건물을 3억 1,500만원에 매입했습니다. 구건물을 철거하고 지금 현재 원룸 건물을 지었습니다. 이때 당시에는 평당 건축비가 300만원에서 350만원 정도인 걸로 기억하는데 신축을 하기 위한 건물의 원가는 2억 5천만원 정도로 생각됩니다. 토지 매입비 3억 1,500만원 더하기 건물 원가 2억 5천만원 정도 해서 원가만 5억 5천만원 이상입니다. 현재 채무자분의 어머니로 추정되시는 분이 2015년도에 7억 3천만원에 매입했습니다. 1년 전쯤인 2022년 3월에 거래된 남산동 73-75번지는 토지 53평과 낡은 건물 150평이 7억 3,500만원에 거래됐습니다. 그리고 같은 시기인 2022년 3월에 남산동 73-74번지는 토지 42평과 건물 45평이 4억 1천만원에 거래됐습니다. 매수자가 한 사람이라서 판단이 좀 애매하지만 73-74번지는 2.5m 정도 되는 도로에 접해 있음에도 불구하고 평당 900만원 정도에 거래됐습니다. 경매 나온 건물의 현재 최저매각 가격은 4억 9,500만원입니다. 경매 나온 건물을 취득할 때 취득세와 종부세, 양도소득세 등의 세금 이슈가 몇 개 있는데 세금 부분은 세무사분과 잘 상담하셔서 결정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낙찰자에게 인수되는 임차인 없고 낙찰자에게 인수되는 등기부상 권리 없습니다. 입찰 금액만 잘 판단하시면 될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